이럴 수가! 엑조디아라니! 5장의 봉인 카드를 다 모았단 말이야! 분노의 불꽃 엑조드 파이어!
역한 덱이요? 그럼 콜. 도전은 언제든지 환영. 범골? 이거 엑조디아 아니야? 봐보자. 아, 역시 엑조디아. <laughs> 엑조디아 나온다. 엑조디아 두 개 모였다.
2,000 years.
범골 파괴해도 돼요? <laughs> 파괴하면 울 거예요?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<laughs> 물지 마. <laughs> 왜 물어? 아, 근데 마스터 듀얼에서 엑조디아 그거 처음 봐요. 와, 다 모였다. 엑조드 프레임! Game over. 와, 마스터 듀얼에선 이렇구나. 그것도 있는데, 그 도서관 엑조디아 덱. 엑시즈 몬스터는 좋은 카드들이 많다. D, 디클레어러, 아, 아크나이트, 아크 리벨리온 엑시즈 드래곤. <laughs> 네. 이게 어려워. 도서관 덱이 어려워요. 80%는 실패하시더라고.
2,000.
아이고. 아이, 우라라 왜 자꾸 잡혀? 이럴 때만 잘 잡혀요, 우라라. 그렇대. 아니, 우라라! <laughs> 이것도 우라라 잡히기만 해봐. <laughs> 하스스톤 절대 못 비벼. 타격가면. 아니 우라라 왜 자꾸. 한 번 더?
한 번 더!
<laughs> 야, 그럼 한 번 더 하는 것이야.
한 번 더! 한 번 더!
아, 빠따지고 있나? 죽도를? 붉은 눈의 툰드래곤. 성공하겠다 이거. 10장. 오, 다 모였다. 엑조드 프레임. 와, 박수. 장장 1시간 20분 만에. <laughs> 1시간 20분 만에 두 번의 엑조디아를, 범골 엑조, 도서관 엑조. <laughs> 1시간에 엑조디아 두 번이면 했잖아요. <laughs> 와, 결국 성공하시면서. 진짜 엑조디아는 로망 그 자체라서, 로망 중에 로망 그 자체라서, 엑조디아 이번에 엑조디아 두 번 다 성공하신 거야? 그러면 이거 실전에서 절대 못 써먹죠 이거. <laughs> 도서관 엑조 막을 게 너무 많죠. 아까처럼 우라라도 막아도 되고.